이하노리 언니 어서오시고 35,000원. 자, 그리고 바지 요거는 언니들 요거는 지금 바로 출고되는데 여기가 자수예요. 꽃자수. 꽃자수고 이것도 진짜 홀로리 알부리 하거든요. 같은 집인데 두 개 다 깔로 하신 언니가 많아. <laughs> 아, 감사해요, 승경 언니. 아, 그래. 그래, 나쁘진 않잖아, 뭐. 맞잖아. 어? 살 빠지면 난리 날까봐 내 살 안 빠진다니까. 살 빠지면 언니들이 감당 안 돼. 그래서 제가 살을 안 빠는 거라 해야 합니다. 자, 요거. <laughs> 자, 요거는 언니들 주메이에 언니들이 쪼까리로 튀어줘야 돼요. 이거 한 일일이 못 튀어줘요, 언니들 제가. 그렇기 때문에 쪼까리 있잖아. 언니들이 주메이 좀 튀어주시고, 자, 요거는 39,000원. 바지 요것도. 이것도 진짜 홀로리 알부리 깔로 많이 하셨어. 자, 요거 진짜 좋아요. 저희 아방 바지집에서 나온, 아방 꽃바지집에서 나온 옷이고, 언니들 이제 더워요.